안녕하세요. 자유한국당 옳은소리 금요일 브리핑룸입니다. 숨가빴던 한 주였습니다. 드디어 대통령의 개헌안이 무엇인지 세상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불과 한 달 전 구성이 돼서 한 달간 활동한 국민헌법 자문특위의 개헌안을 국민들에게 내어 보이며 개헌에 대한 압박을 시작했습니다. 대통령의 개헌안은 명백한 국회 무시, 국민 무시, 관제 개헌이자 졸속 개헌입니다. 그리고 그 내용의 면면을 살펴보았을 때 자유민주주의의 대한민국을 사회주의로 끌고 가려는 사회주의 개헌안이 분명합니다. 개헌안에는 토지 공개념, 그리고 경제민주주의 강화 등과 같은 사회주의적 요소들이 대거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회 갈등을 유발시키는 그런 민주화에 대한 그들만의 평가, 이런 것들을 헌법 전문에 담겠다는 그런 의도들이 명백하게 드러났습니다. 사회를 통합하고 그리고 대한민국의 백 년 미래를 내다보고 미래지향적으로 또 대한민국의 더 나은 발전과 번영을 위한 헌법 개정이 되어야 될 텐데, 오히려 대한민국을 실패한 사회주의 실험으로 끌어들이고 그리고 설익은 좌파 정책들을 헌법에, 모든 법의 근간인 헌법에 대못박기 하는 이런 식의 개헌안은 절대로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불과 집권하기 얼마 전까지만 해도 입만 열면 제왕적 대통령제의 폐해를 그토록 주창해오던 집권 여당과 그리고 대통령이 이런 제왕적 대통령제에 대한 폐해에는 한마디 말도 하지 않고 오히려 사 년 연임의 대통령제를 들고 나온 그런 모습은 국민을 아연실색해 하는 그런 행태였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무리 입장이 바뀌면 의견이 달라지는 것이 일반 세태라고 하지만 대통령이자 그리고 나라를 책임지는 집권 여당의 이러한 모습은 참으로 유감스럽기 짝이 없습니다. 자유한국당을 비롯한 야당 모두가 머리를 맞대고 그리고 국회에서 국민이 중심이 되는 진정한 민의를 반영한 그리고 사회를 통합시키고 대한민국을 미래로 끌고 갈 그런 개헌안이 논의 중입니다.
어떻게 하면 다시는 대한민국의 불행한 권력이 탄생하지 않을지에 대해서, 그리고 어떻게 하면 각각의 사회 제 분야 그리고 국가 권력들이 제 기능을 잘 할 수 있을지에 대한 논의들이 진행 중입니다. 이러한 국회의 오랜 논의를 무시하고 오로지 지방선거만을 염두에 둔 정치공학적 그런 프레임으로 자신들만 개헌 세력이고 나머지 세력들은 모두 옛것을 고집하는 고집불통의 그런 수구 호헌 세력으로 그렇게 매도하기 위한 개헌 논의는 절대로 국민들을 속여 넘기지 못할 것입니다. 설익은 개헌이 아니라 진정 진일보한 개헌안을 가지고 국민들 앞에 설 수 있도록 국회에서 더 힘을 다해 나갈 것입니다. 지방선거에 맞추어서 오로지 표만 벌어보겠다는, 그리고 국회의 구도를 보았을 때 실질적으로 이 대통령발, 청와대발 개헌안이 통과될 가능성이 없는 상태에서 그저 여론만을 흔들어 보려는 개헌안에 절대 반대합니다. 국민 여러분께서도 이 과정 과정을 면밀히 지켜보시고 헌법 안에 담겠다는 이 설익은 좌파 정책과 대한민국 흔들기에 대해서 명확한 반대의 의견들을 활발히 밝혀주실 것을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 어제 대통령 주재로 열린 일자리 보고대책 회의에서 청년 일자리 대책이 발표되었습니다. 사상 최악의 청년 실업이라는 현실에서 청년의 일자리 문제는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 심각한 문제를 두고 문재인 대통령식의 해결 방법에는 결코 동의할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오히려 청년들을 단순히 한 명 한 명을 표로만, 표로만 계산할 뿐 청년들의 진정한 미래에 대해서, 그리고 이 청년들이 살아갈 대한민국의 미래에 대해서 어떠한 고민도 찾아볼 수 없기 때문입니다. 자신들의 정권 내에서만 그 피 같은 세금을 그저 쏟아 부어서 잠시 잠깐만 모면하고 잠시 잠깐의 청년들의 눈과 귀만 속이고 보겠다는 기만 정책이기 때문입니다. 어제도 역시 무책임한 세금 남발 정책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중소기업과 대기업의 임금 격차를 줄이겠다면서 천만 원씩 지원을 하겠다라고 합니다.
청년들이 일자리를 구하는 육 개월 동안 오십만 원씩 지원하겠다고 합니다. 당장 먹기는 곶감이 달다고 이렇게 세금 살포책에 대해서 사실 어려운 청년들이 노라고 말하기는 참으로 어려울 것입니다. 그러나 잠깐만 그 내부를 들여다보면 이런 정책들은 모조리 잠시 잠깐의 허상일 뿐입니다. 삼 년간의 지원을 받자고 삼십 년 뽑을 근로자들을 그저 뽑겠다는 기업들도 없을 뿐더러 삼 년이 지나면 그러면 청년들의 삶은 그 다음은 어떻게 되느냐의 문제에는 누구도 답을 내놓지 못합니다. 사실 답은 이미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하도 이 얘기를 많이 하니까 이것이 마치 그냥 아무런 감동도 주지 못하는 관용어구처럼 들릴 수 있을지라도 또 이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은 바로 노동시장의 유연화와 규제 개혁을 통한 기업들의 일자리 만들기입니다. 누구보다도 근로시장, 노동시장에 초기 진입하기 어려운 가장 약자 중에 약자인 청년들에게 있어서 진입시장의 문턱이 낮으면 낮을수록, 낮을수록 청년들의 일자리의 기회는 사라지게 됩니다. 그런데 최저임금도 무작정 시장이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올려놓고 기업들에게는 법인세를 올려서 기업들의 부담을 가중시켜 놓고 그리고 이미 빵빵한 일자리를 가진 강성 귀족 노조들의 편만 들어주는 정부가 뒤로는 또 청년 실업을 염려한다면서 세금으로 그 청년들의 입을 막아보겠다라는 것은 정말 어불성설입니다. 세금 내는 부모님의 호주머니를 털어서 자식들에게 주겠다라는 것입니다. 차라리 세금 내는 부모님한테 직접 용돈을 받아서 부모님한테 감사하는 편이 나은 지경입니다. 이런 일자리를 만들겠다고 또다시 추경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산 편성을 할 때 꼼꼼하고 꼭 써야 되는 돈만 계산을 해서 세금을 걷어야 하는데 이제는 습관적으로 타성이 붙어서 또다시 추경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난해 추경을 할 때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일자리 만드는 추경이라고 했습니다. 이번에 예산안을 통과시킬 때 뭐라고 이야기를 했습니까? 일자리 만드는 예산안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예산도 제대로 쓰지 못하고 일자리 맡은, 만들겠다는 예산이 판판이 남아도는 와중에 또다시 추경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개인의 가정살림도 이렇게 하면 망합니다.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물며 나라의 살림을 이렇게 하면서 어떻게 잠시 잠깐이라도 국민들 뵐 낯이 있다는 것인지 참으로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청년들을 지방선거를 앞두고 표로만 봐서는 안 됩니다. 청년들 일자리를 구하기 위해서 수백 장의 이력서를 쓰고 어디 면접이라도 보러 오라는 전화를 애타게 기다리는 그 청년들의 어둡고 그늘진 얼굴을 어떻게 표로만 보면서 잠시 잠깐 퍼주기로 그렇게 대할 수 있는지 참 안타깝고 한심하기 짝이 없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노동시장의 근본적인 대책 없이는 청년들의 일자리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일본에서도 청년들이 구직난이 아니라 구인난에 환호성을 지르고 프랑스에서도 미국에서도 청년들이 여기저기 앞다투어 모셔가겠다는 기업들 앞에서 쾌재를 부르고 있는 세계의 흐름 속에 우리 젊은이들도 빨리 편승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노동시장의 유연성, 정말 양분화된 이 노동시장의 고리를 끊어내지 않으면 우리 청년들에게 희망을 얘기할 수 없습니다. 대기업과의 단순히 임금 격차를 맞춰주겠다면서 천만 원 운운할 것이 아니라 중소기업들이 대기업으로 커나갈 수 있도록 길을 터주지 않고는 근본적인 해결책이 안 됩니다. 중소기업이 대기업으로, 대기업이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하려면 훨훨 날아오를 수 있게 규제 풀어주고 세금 낮춰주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청년들에게 돌아가도록 해야 합니다. 정부가 다 틀어지고서 기업들의 의지는 꺾고 기업들의 발목은 꺾으면서 세금으로 생색내는 잔치를 벌인다는 것은 결국 일자리도 구하지 못하는 미래 세대에게 이제는 빚잔치에 등짐마저 지우겠다라는 그런 선포와 다르지 않습니다. 정신 차려야 합니다. 문재인 정부가 앞으로는 청년을 팔면서 뒤로는 그 청년을 가장 잔인한 구렁텅이로 몰아넣었던 그런 정부라는 평가를 받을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문재인 정부 출범 일 년이 다 되어갑니다. 모든 국민을 위한 정부, 자신들과 뜻이 다른 국민들도 포용하는, 다른 의견들도 포용해서 더 나은 정책이 무엇인지, 더 나은 나라는 무엇인지를 고민할 법도 한데, 지방선거를 앞두고 자신들의 지지층에게 생색내기, 그리고 당장의 과실 따기에 급급한 정책들만을 지방선거용으로 정치공학적으로 쏟아내는 정부의 모습을 보면서 이 나라의 미래가 정말로 걱정이 됩니다. 자신들의 입맛에 맞는 코드 인사로만 구성된 국민헌법자문특위의 위원들의 면면의 모습들과, 그리고 교육 현장을 장악해서 우리 자라나는 아이들을 그야말로 미래 세대에 부합하는 인재로 키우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의 이념의 전사들로 길러내겠다는 내부형 교장공모제 십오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확대안을 강행해낸 그런 교육부의 모습, 그리고 경제정책마저도 정치화해서 이 경제정책의 그런 속속들이를 정말 세계가 이제는 포기해버리고 내다버린 그런 좌파식 처방들만 내어놓는 이 정부의 모습에서 봄이 왔지만 봄이 온 것이 아니다라는 그 말을 실감합니다. 생활이 녹록치 않습니다. 곧 오월이 되면 각 가정들의 세금 고지서가 폭탄처럼 쏟아질 것입니다. 정부가 내걸었던 각종 복지 장밋빛 청사진은 각종 보험료 인상과 이런 것들로 우리 개개의 가정들, 또 우리 개별 가장들, 우리 일터로 쏟아져 들어올 것입니다. 이때 정부가 무슨 말을 할 수 있을까요? 그때도 계속 촛불 타령을 하면서 자신들은 잘못한 게 없다, 국민의 뜻을 따랐을 뿐이다, 이렇게 하고 넘어갈 것인지 참으로 궁금해집니다. 이제 실험은 그만하고 자신들의 지지자들과 그 지지자들의 만족만을 가져오는 노름은 그만하고 눈앞에 닥친 안보위기 현실, 경제 파탄의 현실을 바로 보시기 바랍니다. 청년들을 걱정한다면서 가장 청년들을 괴롭게 하는 그 대책이라는 대책이 아닌 그야말로 부도수표와 같은 그런 약속들도 접으시길 바랍니다. 기업들에게는 자유를 주고, 그리고 경제의 활력을 도모할 수 있는 방안들을 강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가장 청년들과 그리고 그 청년들을 바라보는 애끓는 가족들에게 좋은 방법입니다. 문재인 정부가 한시바삐 자신들만의, 자신들만의 세계관에 갇힌 그런 좁은 세계관에서 탈피해서 세계의 흐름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그런 정부의 모습을 보여주기를 간절히 촉구합니다. 오늘의 브리핑룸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